이스라엘 백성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만 한 것이 아니라 이제 탄탄대로일 줄 알았는데 앞에 검푸른 홍해바다가 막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쏟아냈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사히 건넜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얼마나 찬양하는지 몰라요. 모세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모세의 누이도 찬양하고 모든 백성들이 찬양을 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리기를 너는 바로 왕에게 가서 바로 왕에게 우리 백성을 내놓으라. 우리가 광야에 가서 예배하게 하려 하노라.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애굽을 떠나려고 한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누가 방해하는 사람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온전히 나갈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길이 예수를 믿고 나아가면은 온전히 기쁨이 있고 온전히 이제 천국에 다 이른 것처럼 행복한 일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고 여러 가지 시험이 있고 여러 가지 기도할 것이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주여 나의 소원을 들어 주옵소서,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인생길에 꼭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바다까지 건넜는데 거기는 정말 물이 없고 풀 한 포기 없는 정말 메마른 땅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아니구나. 그래서 사십 년 동안을 방황하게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방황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길을 의미합니다. 사십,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모세가 시내산 광야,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을 때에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십계명을 받습니다.
이 사자는 동서남북 그래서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 영락없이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다는 것은 우리 인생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우리의 앞길을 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미가서에 나오는 말씀인데 거기서도 파란 글씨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맨 선두로 가시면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를 보면은 제가 읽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든지 신약 성경이든지 아까 우리 본문에서는 미가서에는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두로 우리를 진행시켜 주시리라. 예, 이사야 사십삼 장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말씀에서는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 길은 우리 인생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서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고 우리가 목마를 때에 하나님께서 물을 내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야지 우리가 성경에 있는 말씀을 그것은 그냥 그때에 기록한 말씀이다. 아닙니다. 우리에게 참 그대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에게 가장 힘든 것은 길을 못 찾는 것입니다. 길이 어딘지를 모르고는 다 이렇게 헤매이고 있어요. 여러분, 장님이 어, 전철이나 이런 데 보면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다 얼마나 불편할까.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보도블럭이나 이런 데 가면 오돌오돌 튀어나오고 있죠. 정상인에게는 아주 불편해요. 그것이 발에 이렇게 걸리고 발바닥이 아프고. 예. 그러나 눈먼 장님에게는 우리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도 안 되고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되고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러나 그분들을 위해서 길을 이렇게 노랗게 색을 칠해놔서 거기다가 동그랗게 해서 오돌오돌하게 만들어놨어요. 만들어놨어요. 예. 그분들을 배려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길을 못 찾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길을 찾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에게 가장 힘든 것은 길 못 찾는 것입니다. 아침에 사람에 따라서는 물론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사람이 기분이 쫙 가라앉고 아무런 할 일이 없고 내가 오늘 무슨 일을 해야 될까? 사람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 특히 노인에 접어들면은, 예, 지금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집에서 아침을 먹을까 먹지 말까, 오늘 뭐 어떻게 해서 시간을 보낼까. 그래서 산에 가면은 아주 노인분들이 산에 그 건강 찾기 위해서 많이 다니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만 편히 잘 수 있어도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래요. 우리 삼 대 인간의 욕구, 어, 쾌면, 쾌식, 어떤 사람은 쾌변이라고 하는데 그건 쾌식에 밥을 잘 먹으면은, 예, 뭐, 어? 거기에 변비 같은 거, 그게 아니라 쾌락입니다. 뭔가 즐거워야 할 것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아무것도 할 일이 없이 그냥, 예, 이불 펴진 대로 가만히 꼼지락하기도 싫고, 예, 여러분 쉽게 그렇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우울증 환자들이 많고, 이 일을 어떻게 한단 말인가, 누가 내 속을 안단 말인가, 이렇게 해서 멍하니 벽을 쳐다보고 있는데 벽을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나, 내 눈과 벽 사이에서 공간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공간을 쳐다보고 있는 사람 눈동자는 다릅니다. 뭔가 벽을 쳐다보는 사람은 눈동자가 바짝바짝 빛나는데, 이렇게 공간을 쳐다보고 있는 사람은 지금 자기의 인생을 쳐다보고 있는 것이고, 자기가 뭔가 해 나갈 수 없는 그런 무력감에 이렇게 멍하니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을 때가 되면은 이제 날이 점점 겨울밤이 겨울이 돼가지고 되어가고 이제 밤이 길어지죠. 그러다 보면 이상하게 귀뚜라미가 집안에도 들어와요. 귀뚜라미가. 귀뚜라미가 들어와서 또르르 울어요.
그러면은 그 귀뚜라미가 어떻게 생각하면은 참 낭만적으로 들릴 때가 있는데 어떤 때는 짜증이 나가지고 왜 집안에 귀뚜라미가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귀뚜라미를 기어이 잡아야만이. 그랬더니 저 가만히 밑에 집에 쌀, 쌀 이렇게, 쌀을 이렇게 가만히에다가 넣어두는데 저 속에서 말이지 귀뚜라미가 다리를 비비고 이렇게 울고 있단 말이에요. 그걸 기어이 잡아가지고 바늘로 찌르든지 구워 먹든지 좌우지가 좌우지가 예? 저게 왜 나를 이렇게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여러분, 사람이 못마땅하면요 다 못마땅해요. 그런데요, 새벽기도 지금 이틀째인데 비록 몸은 좀 피곤하고 힘들지만은 어쩐지 그 안에서의 기쁨이 있고 샘솟는 그런 즐거움이 있고 이런 환희가 있고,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으로 기쁨을 누려야 돼요. 사람이 절대로 육만 갖고 사는 게 아니에요. 예. 내 영혼아 늘 평안하라. 내 영혼아 늘 평안하여라. 전능의 주 나와 함께 계셔. 옛날 찬송가에는 있었는데 지금 찬송가에는 없습니다. 내 영혼아 늘 평안하라. 여러분 영적으로 평안하시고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요즘은 희망이 없는 세대예요. 삼포시대. 예? 연애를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하고 출산을 포기하고 또 요즘 오포라고 오포 오포. 저기 저 분당 너머에 가면은 오포가 있는데 거기 그 오포는 자기 경력도 포기하고 집도 포기하고 그 다음에 칠포 칠포 <laughs> 일곱 가지를 포기하고 어떤 희망, 꿈을 포기하고 희망이 없어. 예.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인간관계까지도 다 포기하고 그냥 혼자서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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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예. 지금은 전부 다 포기하는 시대예요. 포기하는 시대. 자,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해도 전부 다 포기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것이 무엇에서 영향을 미치냐면 여러분 잘 보십시오. 영적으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영적으로 물이 이렇게 위로 넘실넘실 올라가듯이, 여러분 여기에 지금 큰 항아리에 물이 들어 있습니다. 거기에 그 저 뭐야 물 수도꼭지에 그 저 호스를 달아가지고 물 안에다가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딱 해보세요. 그럼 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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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래야 돼요. 할렐루야. 예수 믿는 사람은요, 막 넘쳐나네, 넘쳐나네. 아무것도 어떤 거지 뭐 나에게 누가 뭐 뭐 뭐 특별히 육체적으로 뭐 좋은 일도 없고 그러는데 내 마음이 넘쳐나고 말이죠. 예? 안에서 그 수도꼭지 그 호수에 물이 물을 틀었더니 막 분발해서 막 이렇게 올라오는 것처럼 여러분 그런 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 예, 우리 하나님은 이러시는 분입니다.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시작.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못하실 것이 없어요. 예, 어둠도 창조하고 빛도 창조하고 평안도 창조하실 수 있고 우리에게 환난도 창조하실 수 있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환난 당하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한 거 있죠. 예수 믿는 것이 만만치가 않아요. 가만히 있다고 예수 하늘, 하나님 나라에 쑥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늘 악한 영과 싸워야 되고 자기 자신과 육체와 싸워야 되고 우리 마음은 어쩐 줄 아세요? 자꾸 육체로 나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거를 자꾸 몰아내고 영적으로 우리가 나가야 되고 그래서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목숨을 걸자. 목숨을 걸자. 영적인 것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지금 혹시 그냥 그냥 나오셨다면은 목숨을 걸어야 돼요. 무엇을 우리가 무서 무엇에다가 우리가 목숨을 걸겠어요? 시시하게 말이죠. 뭐 돈 몇 푼에다가 목숨을 걸어요? 예? 우리가 정말 이제 제 얘기가 틀리는지 맞는지 보십시오. 우리가 정말 목숨을 걸어야 되고 하나님께 올인해야 되는 것은 이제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사야서가요, 이사야서가 총 육십육 장까지 있어요. 여러분, 성경이 다 합쳐서 신구약 합쳐서 몇 권이라고 그랬죠? 이, 이 성경 합하면 육십육 권이라. 할렐루야.
그러면은 삼구 이십칠 해가지고 구약이 몇 권이에요? 삼십구 권. 신약은 삼구 이십칠 해서 이십칠 권. 그거 이제 아신 분 계신가요 혹시? 아, 아니죠. 삼구 이십칠 외우기도 참 좋아요. 그런데 삼십구 장, 이사야가 삼십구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막 때리시는, 회개하라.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이렇게 이런 지경에 빠졌느니라. 삼십구 장까지 읽기는 너무 힘들어요. 이사야 육십육 장 중에서. 그러나 사십 장으로 탁 넘어오면은 휘황찬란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얼마나 힘이 되는 말씀이 되는지, 여러분 혹시 오늘 집에 가셔서 좀 시간이 되시거든, 아니 시간이 안 되어도 오늘 새벽 기도 시간에 이사야가 육십육 장까지 되었는데 삼십구 장까지는 구약을 나타내서 우리에게 책망하시고 때리시고 회초리로 다듬으시는 내용인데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넘치는 그런, 아까 수돗물이 그런 말씀. 예, 제가 먼저 사십 장 사 절 하나 제가 여기 자막에 없는데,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깊은 골짜기가 평지가 되고, 여러분 지금 우리가 깊은 골짜기에 있는 사람이 있지요. 사람에 따라서 저 밑바닥까지 빠져가 더 내려갈 곳이 없다. 어떤 사람은 더 내려갈 곳이 없는지 알았더니 그 뒤에 지하가 있더라. 그런 말이 또 있죠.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 골짜기가 돋우어져서 평지가 되고 높은 산이 깎여져서 평지가 된다. 여러분 혹시 이 중에 높은 산이 되어 있는 사람이 혹시 있어서 자만한 사람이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높은 산이다. 나는 높은 산 꼭대기에 와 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여지없이 깎으신다는 겁니다. 그 교만을 꺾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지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아까 이사야서에도 그렇고 오늘 본문 미가서에도 그렇고, 여러분 미가서는요 아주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나타내는 미가서 어, 어, 오 장 이 절, 베들레헴아 네가 유대 땅 마을이 작은 고을이랄지라도 너에게서 나에게로 메시아가 나타날 것이라 미가서에서 예언을 했어요. 크, 놀라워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길을 열어주시는 줄 아세요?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해야 돼요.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을 인정하자. 하나님을 인정하는 길밖에 없어요, 우리가. 예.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정을 못하고 형식적으로 신앙생활 했다면은 저부터라도, 저도 목사 안수를 받고 비장한 각오를 하고 이제 하나님의 종으로 들어섰잖아요. 그래도 세상 속에서 시달리다 보고 세상 속에서 짝하여 살다 보니까 이제 와서 정신이 좀 드는 것 같아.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멀지 않아서 그런지는 모르지만은 이제 와서 내가 저 성도를 위해서라도 내가 심양면으로 내가 돕고 저 성도를 위해서 내가 저 성도 하나 온전하게 되게 만든다면은 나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 나라에 가서 이제 상급을 받고 의의 면류관 받고 생명의 면류관 받을 것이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전도사님은 전도사님대로, 장로님은 장로님대로, 권사님은 권사님대로, 집사님은 집사님대로, 성도는 성도대로. 내가 오늘 무엇에다가 목숨을 걸어야겠는가? 예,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거 참 시시해요. 제가 그걸 느낍니다. 요즘에 와서 이 세상에 있는 거 참 시시해요. 지금 온통 어떻게 살까? 애들 교육, 자녀 교육을 어떻게 시킬까? 맡기세요. 자, 지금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우리의 그 길을 열어주시냐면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사람을 길을 열어주십니다. 할렐루야. 맡겨주세요. 자녀의 앞길도 하나님의 방. 그런 마음을 진정으로 가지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집에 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아주옵소서. 그것이요, 화로불에 쇠젓가락을 딱 넣으면 쇠젓가락이 점점 뜨거워져서 아 뜨거 그러잖아요. 그것이 자녀에게 전달됩니다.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나를 위해서 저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이 나타나요. 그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가 어거스틴이 성자라고 부르는데 어거스틴이 맨날 음란한 생활을 하고 허랑방탕하고 그래요. 그 어머니 모니카가 날마다 기도하는데 그 어거스틴이 자기 어머니 기도 소리를 듣게 됩니다. 내 사랑하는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저렇게 기도하다니, 저렇게 기도하다니. 그래서 드디어 사람이 바꾸어집니다. 여러분, 학원 잘 보내서 큰 사람 되는 줄 아세요? 그래가지고 교회 집사님이나 장로님 아들들이 고삼 돼가지고 학원 보내느라고, 우리는 주일날이라고 하는데 일요일날 학원을 보내고, 학원에서 뭐 기말고사가 있고 그래서 안 보낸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 사람이 혹시 학교 조금 나은 데 들어갈지 모르지만은 그, 그, 그것이 어딘가는 그 생활에 나타납니다. 인생은 성적순이 아니라고 여러분 다 그러시잖아요. 여러분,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을 봅시다. 예. 자, 바로 넘겨주세요. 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 기도를 해도 가만히 묵기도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고상하게. 여러분, 고상한 사람 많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제가 얼마나 고상한 줄 아세요? 얼마나 지휘를 잘하고 이렇게 아주 아주 그 여러분 그 성가대에서 연습하는, 제가 평생을 그 성가대를 했거든요. 목사 안수를 받고도 음악 목사 생활을 해서 막 백여 명 되는 데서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그 옛날에는 부흥회 때 되면요, 큰 북을 넣고 구주의 십자가 보혈 막 그렇게 막, 막 부르는 찬송이 있잖아요. 그런 찬송만 부르면은 아주 그냥 박수치고 막 그러면은요, 내 마음속에서 그냥 뭐라 그럴까, 그냥 기분이 팍 나빠요. 나는 고상한 음악을 하고 이렇게 나가서 막 두둥실 떠오르는 것을 하는데 막, 예, 막 가라 가라 뭐 이렇게 하면서 막 그런 찬송을 부르면은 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고상, 고상한 거 버리세요. 고상한 거. 제발 고상한 거 버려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통성기도 해가지고 소리내어서 기도를 못한 사람이 많아. 여러분, 이번 특별 새벽기도 기간에 크게 소리내어서 부르짖는 기도가 여러분 마음속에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은혜 받으니까요. 은혜 받으니까 고상하고 잔잔한 주 예수님 내 맘에 계시어서 늘 충만케 하옵소서. 그건 혼자 부를 때 좋고, 어떻게 그 뒤로 구주의 십자가 보혈, 사람이 완전히 바뀌어져 버려요. 그렇게 고상한 걸 좋아하고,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예, 아주 딱 질색이었어요. 아주 그냥 막 박수치고 막, 막 그 큰 북치고 막 부흥회 때 보면은 막 그런 것을. 그런데 은혜 받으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고상한 것 버리세요. 정말 소리내어서 부르짖으라. 부르짖어야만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고상하게 속으로 입도 안 움직이고. 하나님은 소리내어 기도지 하지 않아도 내 마음 다 아시니까. 그건 자기 생각이요. 그건 자기 생각. 예? 내가 속으로 기도해도 하나님은 다 들으시, 들으신다. 오늘 이사야, 예레미야 얼마나 외우기도 좋아요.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부르짖어서 그 백성들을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신 거예요. 예, 부르짖어서 기도하세요. 예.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람이 가장 힘들 때가 뭐냐면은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예요. 뭔가 손가락은 잡기는 잡았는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야. 하나님의 존재가 희미하게 여겨지는 거야. 그냥 의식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와서 이렇게 눈은 감고 있는데, 아, 이상하게 하나님의 존재가 희미하게 여겨지는 거야. 이거 이 기도가 들어주시는 건가? 그때가 가장 그 사람을 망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특별 새벽기도 동안에 하나님의 존재가 뚜렷이 드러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어지면은 그대로 되는 것이고 안 믿어지면은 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셔서 우리를 눈물이 나게 만들고 모든 문제가 그렇게 컸던 것이 별것 아닌 것처럼 여겨지는 것이 내 마음속에 봄눈 녹도록 모든 근심 걱정이 녹아지고, 옛말에 산 입에 거미줄 치랴. 요즘은 그런 말도 통하지를 않아요. 누가 지금 거미줄 치게 생겼어요? 그 말이 지금 통해요? 라면이 집에 가면 쌓여 있는데, 예? 옛날에는 너무 가난해가지고 입에 들어갈 것이 없어서 거미가 와서 거미줄을 쳐버려, 여기다가. 예? 그렇게 힘들었단 말이요. 그렇게 그렇게 힘들었어. 예. 그런데 지금 그런 말은 누가 해봤자 먹혀 들어가지를 않아. 예. 그러나 우리의 어떤 모든 것이 내 생각대로 이제 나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천천히 맡기고, 그럴 때 어쩐다고요? 여러분, 저는 세상적인 강연을 한다거나 강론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어요. 이 말씀대로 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한번 바꿔보세요. 지금까지 형식에 얽매여 있다면은 바꿔보세요. 천주교는 형식에 너무 얽매여 있다고 하잖아요. 늘. 그리고는 신부들이 가서 술 잔뜩 먹고 너무 외로우니까 담배를 피우고, 어떤 사람은 너무 과음해서 죽어버렸어. 예. 너무 여러분 형식에 얽매이지 마세요. 그 사람 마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합일되어 있는가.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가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듭니다. 아까 부르짖어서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가 특별한 때는 좀 특별한 것을 좀 해야 돼요. 예? 이 새벽에 우리가 뭔가 다를 때 주일만, 주일날만 나와서 밤 예배만 나와서 예배할 때하고 오늘 어떤 하나님 아버지 특별한 것을 주옵소서. 저는 청년 때 그러더라고요. 이런 특별한 기간에 목사님이 이렇게 뭔가 말씀을 하시면은 내가 아주 마음이 새로워지고 그 목사님 하신 말씀을 저 목사 안수 받기 전에 청년 때 아주 새로운 눈이 떠지고, 와, 어쩌면 저 목사님이 저렇게 우리에게 저렇게 말씀을 하실까. 그래서 그 은혜가 나한테 쫙 오더라고요. 예. 여러분, 그러나 그것을 아무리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우리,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삽시다, 우리 성령 받읍시다, 우리 은혜 받읍시다, 사람이 사람을 못 고쳐요. 하나님께서 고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역사가 우리 교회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는 그 사람의 마음에 그러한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